한가운데 추입해 나오는 12번 호랭이입니다. 무섭게 치고 나오는 12번 호랭이가 6번 BJ치프와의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만 아직까지 1마신 앞서 있는 6번 BJ치프, 6번, 12번, 8번입니다. 6번 BJ치프, 6번 BJ치프가 선두를 지키면서 6번, 12번, 8번.
바깥쪽 말들 추입하고 있습니다. 8번 킹심바와 6번 리얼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9번 옥천 최강을 위협하는 바깥쪽 두 마리 말들 6번 리얼팩과 8번 킹심바 두 마리가 뒤쫓습니다. 9번 옥천 최강 단독 선두에 그 뒤 6번 8번.
오경주입니다. 국산마 5등급 1600m 레이스. 오늘 제가 준비된 두 번째 승부처고요. 인기마필 간의 접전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마 접전인데 왜 승부가 되냐면 인기마필 중에서 충마 선정이 관건인 경주입니다. 그러니까 충마 선정에 따라서는 충분히 승부가 될 수 있는 경주로 이번 이제 5경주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주목할 마필은 3두의 마필입니다. 1번 마이티 스톰, 여기에 6번 BJ 치프, 외곽에 있는 12번 호랭이입니다. 이 3두의 마필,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3파전이고 이 3두의 마필 중에 이제 과연 어떤 마필을 믿고 하느냐, 이 점이 가장 중요한데 충마 선정이죠. 1번 마이티 스톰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 승급전에 준우승을 했습니다. 내용 자체는 상당히 좋고요. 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부담 중량. 57의 부담 중량이 일단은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종반의 추입력 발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 1600m 거리라면은 적정거리입니다. 다만 이제 늘어난 부담 중량이 경쟁 마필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은 불리한 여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마필이 1번이고요. 6번 BJ 치프, 직전에 이 마필이 승급전이었습니다. 공백기 후에 승급전을 치렀고 준우승을 했는데 저는 이 경주로 보면 이게 5등급에서는 약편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직전 대비 2kg이 늘었습니다. 부담 중량이 약편성에서 선전했는데 2kg가 늘었다? 이 또한 이 마필한테도 여건 자체가 썩 그렇게 유리한 여건은 아닙니다. 미흡한 차이긴 합니다만 그런 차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목할 마필, 제가 노림수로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12번입니다. 그냥 뭐 냉정하게 이 마필의 능력은 가장 셉니다. 이번에 나오는 마필 중에. 앞선의 경주를 통해서 평가를 내려도 또는 이 마필의 잠재력을 놓고 평가를 한다라면은 최근에 호랑이라는 마필은 공백기를 거치면서 정말 많이 성장이 됐고요. 완성도가 상당히 많이 높아졌고 특히 9월 30일 경주였죠. 이때 편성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강편성이었고요. 그런데 준우승을 했고요. 그리고 직전 경주에 또 한 번의 5등급 내에서 3등을 차지한 마필. 중요한 거는 1번 마이티 스톰도 직전에 그렇게 강했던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준우승한 다음에 무려 2kg 늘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부담 중량에 허점이 있는 거죠. 보시면 마이티스톰은 6등급 약편성에서 우승한 마필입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에 승급전에 준우승을 했는데 그렇게 강편성 아니었고요. 2kg 늘었습니다. BJ치프 직전에 승급전이었죠. 준우승을 했습니다. 편성 약했었고요. 근데 또 2kg 늘었습니다. 그런데 핸디캡 경주에 이게 어떻게 된 게 호랭이라는 마필은 5등급에서 강편성에서 준우승한 마필입니다. 강편성에서. 직전에도 3등 나쁘지 않았었고요. 부담 중량이 오히려 0.5가 줄었습니다. 당연하게 12번을 세게 읽어줘야 되겠죠. 인정해줘야 되는 마필입니다. 12번 마필. 그러니까 뭐 인기 마필 간의 접전 1번, 6번, 12번 중에 제가 가장 믿을 수 있는 마필은 바로 12번 호랭이. 딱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인 능력평가도 그렇고요. 굳이 뭐 1번과 6번이 부담이 왜 늘어났는지 뭐 저희는 뭐 그 부분을 노리면 됩니다. 강력하게 노리면 됩니다. 12번 마필 축입니다. 축이고요. 아, 능력 대비 못 뛰고 있는 마필 말이 센텀토르인데 제가 직전에도 추천을 드리면서 정말 창피를 당했는데 분명히 이 마필은 5등급에서는 소위 말해서 검증이 된 마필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호전 여부가 관건이고요. 아직까지는 공백 이후에 보여준 걸음이 없기 때문에 변수는 있지만은 중요한 거는 두 가지입니다. 뭐냐면 굴건염이라는 천지 굴건염이라는 질병 내역이 6월 30일 이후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공백기를 거치면서 최근에는 완벽하게 깨끗한 모습이고요. 또한 공백 적응을 마쳤습니다. 기존에 검증된 능력 마필. 그러면 이번 경주는 51의 부담 중량이라면은 제가 볼 때는 이번 경주의 최고의 키를 쥐고 있는 복병 마필은 바로 5번 센텀톨입니다. 5번 마필을 필히 주목할 필요가 있는 복병마로 추천이 되겠습니다. 이외 마필은 제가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그나마 이제 뭐 외곽의 10번 함안 봉화산 정도가 뭐 나름대로 가는 거니까 이 마필도 나쁘진 않죠. 오히려 부담 중량의 측면에서는 1번, 6번보다는 좀 더 유리한 여건입니다. 이 마필도 직전에 호전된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5등급에서도 꾸준하게 나름대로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함안 봉화산. 자, 5경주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인기는 2번, 죄송합니다. 1번, 6번, 12번인데 이 마필들은 그렇게 임팩트는 화력이 아니었는데 2kg가 늘었다. 오히려 12번은 0.5 감량이다. 화력은 임팩트 있게 했는데 12번을 믿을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필히 안고 할 수 있는 마필이 센텀토르.
최근에는 완벽하게 건강을 찾았기 때문에 충분히 능력 발휘 될 수 있는 그런 전력. 완벽하게 회복을 했고요. 공백 적응을 마쳤다는 점에서 주목할 마필이 5번이고 함안 봉화산도 일단은 가능권입니다. 그리고 안고 할 수 있는 마필이 1번 마필 그리고 6번 마필입니다. 중심에는 12번이 있습니다. 이렇게 5경주 승부를 12축에 10번, 5번, 1번, 6번 축 선정이 관건입니다. 인기 순위 한 3위 정도가 제가 볼 때는 예측이 되고요. 1번, 6번 인기를 상당히 많이 모으는데 믿을 수 있는 마필은 12번입니다. 믿고 갈 이유는 충분합니다. 12번을 강력한 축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승부 준비를 하겠습니다.
부산 경남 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국산 5등급의 1600m 경주 7번 다이아포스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바깥쪽 9번 닥터 콩돌이 빠른 출발, 안쪽에서 6번 BJ 치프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4번 해피재즈와 함께 선두권을 형성합니다. 4번 해피재즈가 선행에 나섰습니다. 유일한 2세마 4번 해피재즈를 앞세우고 바깥쪽 6번 BJ 치프가 2위, 안쪽으로는 2번 꽃무리가 3위입니다. 4위는 3번 천마하서, 5위는 바깥쪽 9번 닥터 콩돌이와 함께 10번 하만 봉화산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대를 모으는 1번 마이티 스톰은 뒷직선 벗어나면서 하위권에 몸담고 있습니다. 뒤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자리입니다. 계속해서 경주 이끄는 4번 해피재즈와 6번 BJ치프 두 마리는 반마신차 간격, 1마신 뒤 바깥쪽에 9번 닥터 콩돌이가 3위까지 올라섭니다. 안쪽으로 3번 천마하서와 2번 꽃무리, 바깥쪽으로 10번 하만 봉화산이 선두그룹 뒤쪽에 달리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해피재즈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6번 BJ치프, 앞선 두 경주를 석권했던 신윤섭 기수 한 장입니다. 6번 BJ치프가 4번 해피재즈를 넘어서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6번 BJ치프 직전 준우승 이번 경주 우승을 향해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 6번 BJ치프를 앞세우고 2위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8번 인디언 파티, 바깥쪽으로는 3번 천마하서가 격차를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 6번 BJ치프가 중반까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출패 나오는 12번 호랭이입니다. 무섭게 치고 나오는 12번 호랭이가 6번 BJ치프와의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만 아직까지 1마신 앞서 있는 6번 BJ치프, 6번, 12번, 8번입니다. 6번 BJ치프, 6번 BJ치프가 선두를 지키면서 6번, 12번, 8번. 신윤섭 기수 오늘 일요경마 활약이 대단합니다.
7경주입니다. 국산마 5등급 1700m 레이스. 목소리가 좀 높아지죠. 승부처입니다. 오늘 7경주, 9경주, 10경주 오늘 준비된 승부처고 A급입니다. 배당 승부처. 첫 번째 A급이 바로 7경주입니다. 후반에 10경주가 마지막 A급 준비되고요. 후반에는 7, 9, 10경주 이렇게 승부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성을 보시면은 제가 왜 A급으로 준비를 했는지 여러분께 충분한 제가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인기로 보고 있는 마필, 먼저 항상 인기 마필을 먼저 봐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 인기를 모으는지 또는 능력이 어느 수준인지. 스트롱참은 직전에 브리더스컵 대상 경주를 치렀던 마필이죠. 그러니까는 5등급 승급전에 3등을 했고요. 그리고 대상경 출전했고, 그리고 3주 만에 나오는데, 훈련 강도는 나름대로 조금은 믿음이 가지만 너무 좀 빠릅니다. 이게 암만제 직전에 대상경주 때 인기순위 13위였죠. 거의 기대를 안 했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강자와 대결을 펼쳤던 그런 대상경주였고요. 그리고 나서 3주 만에 출전이다. 좀 빠른 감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 특히 중요한 건 이 마필은 추임마. 물론 이제 데뷔할 당시만 해도 선행력을 가능성을 보이긴 했는데 정작 데뷔한 다음에는 거의 따라오는 모습이었고요. 뒷신발의 강점을 보였던 모습이고 1700의 거리이기 때문에 초반에 무리는 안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주기가 좀 빠르다. 그 부분이 좀 변수로 보여지는 마필이 2번 마필이고요. 10번 금성환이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2번 마필도 아직까지는 기대주이지만은 5등급에서 검증된 전력은 아니죠. 소위 이번에 검증된 마필은 이 마필입니다. 금성환이 딱 가장 유력합니다. 금성환이. 다만 이제 금성환이도 앞선에도 최소한 붙을 수는 있겠지만 거의 추임마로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부담량에 크게 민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57도 나쁘진 않다. 단 여기서 또 포인트는 뭐냐면은 올라오는 마필이다. 올라오는 마필. 김옥성 기수의 호흡은 좋습니다. 적인 기수고요. 이 마필의 정말 적인 기수는 김옥성 기수. 김옥성 기수가 안 탔던 5번의 경주는 다 꽝이었습니다. 입상 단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필의 4번의 입상은 다 김옥성 기수의 호흡이었다. 이 조합은 좋은데 올라오는 마필, 이 부분을 고민해봐야 됩니다. 8번 킹신바, 전형적인 추임마죠. 저는 솔직히 직전에 이 편성이라면은 제가 이 스위트 주스바라는 마필 이렇게 추천드렸는데 이 편성이 한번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 못 올라오네요. 정말 초반에 약점이 좀 크고 게이트 고착성에 그런 전형적인 정말 완벽한 추임마입니다. 킹신바라는 마필. 뭐 런노몬스터라는 마필도 인기 마필인데 아직까지는 5등급 물음표죠. 한 번밖에 안 뛰어봤습니다. 그조차도 하위권. 그만큼 이 편성 자체 약한 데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A급으로 노리는 이유가 바로 이 6번 리얼팩입니다. 리얼팩. 정말 이 편성이라면은 27조 마방의 패턴상 이거는 일찌감치 앞선에 붙습니다. 제가 머릿속에 그리는 전개라면은 무조건 일찌감치 앞선에 붙어주고 딱 이날 10월 1일 경주가 이번 경주에 그대로 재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런 전개가 예측이 되고요. 저로서도 직전에 리얼팩은 저는 딱 이 전개를 저는 예측을 했는데 그 전개가 아니었습니다. 직전 경주에 그 점이 좀 아쉬웠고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 전개가 어떤 전개냐면 여러모로 좀 보여주는 부분이 많습니다. A급 승부처 노림수 리얼팩 이때였죠. 10월 1일이었습니다. 이 편성이 원퍼트라든가 바디스타, 여기에 벼락이라는 마필, 벼락도 직전 경주에 우승을 했던 마필이죠. 그러니까 이 편성이 약했던 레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이 편성이. 근데 벼락이라는 마필과 이때 당시에 목차 승부를 펼쳤다는 점, 이때 우승을 했고 이렇게 밀린 마필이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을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정말 경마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정말 직선주로에서 결선 앞에서 횡대 승부, 이런 게 정말 상당히 좀 재밌죠. 이렇게 경마 펼쳐줘야 되는데 뭐 일자로 줄서기로 하는 거는 흥미롭지 않습니다. 이때 여담인데 10번 리얼팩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리얼팩이 어떻게 뛰었는지 이 전개가 이번 경주에 그대로 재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다 올라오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출발이 빠르진 않았죠. 이때 당시에 김정준 기수가 일단 의지를 좀 보입니다. 보이면서 이거는 거의 간 거죠. 외곽에 붙으면서 계속 앞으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딱 선두권 경합까지 펼치죠. 딱 이런 전개. 아주 빠르진 않지만 이 정도의 스피드는 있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그러고 나서 선행 강탈했고 강탈하는 과정이 조금 힘겨웠죠. 이때 꽂힐 수 있을까? 초반에 너무 좀 힘을 썼기 때문에 그 점이 좀 변수였는데 생각 외로 이때 이 초반에 이렇게 힘을 썼던 리얼팩이 직선주로 300m 아껴둔 시점에서는 이 승부였다면 이 마필은 그냥 주저앉아야 됩니다. 그런데 끈끈하게 이 마필이 버팁니다. 결국에는 입상에는 실패하긴 했습니다만 거의 다 올라오죠. 완전히 횡대 승부입니다. 이런 게 정말 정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조금 차이로 졌습니다. 조금 차이로. 정말 뭐 코차 코차 목차 뭐 이런 순으로 해가지고 그냥 아쉽게 졌습니다. 그때 당시 기록이 1분 52초 플랫이었죠. 그러니까는 여러모로 직전 경주는 이 마필의 장점을 전혀 발휘하지 못했던 모습이었고, 중요한 거는 이번에 나오는 2번 마필 거리 경험 없고 아직은 신마 또는 추전주기 빠르다. 10번 마필 능력은 좋은데 57의 부담 중량 추입형 마필, 8번 전형적인 추입형 마필, 1번 마필 인기는 모으는데 5등급 딱 한 번 경험밖에 없는. 와, 그런데 이 리얼팩이 현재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게 절대적인 찬스죠. 왜? 이 마필이 이 정도는 뛸 수 있는 걸음과 앞선에 나설 수 있는 스피드가 있는 마필입니다. 저는 이번 경주 여러 가지로 보는데 훈련 강도 정말 만족스럽고요. 최근 대비 어마무시하게 이때도 훈련을 세게 했지만은 의지가 좀 약했죠. 더 세게 했습니다. 그리고 52kg 감량까지 받았습니다. 와, 전개 좋고 능력되고 훈련 강도, 부담 중량, 적정거리, 이보다 더 좋은 여건은 없다고 봅니다. 현재 1번 마필이 2마필보다 인기를 더 모은다? 글쎄요. 1번은 5등급, 그러니까 6등급에서도 약편성에서 잘 뛰었던 마필이었고 5등급 경험 딱 한 번. 그런데 리얼팩보다 더 인기를 모은다? 저희로서는 thank you죠. 절대 여러분들 이번 경주 제가 공개를 합니다. 6번입니다. 리얼팩을 강하게 인정합니다. 6번 마필. 저에 따른 누림수고요. A급. 토요일 경마에 보답할 수 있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6번 리얼팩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자, 현장에서 최적의 조합으로 확실하게 적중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첫 번째 그 승부처는 7경주입니다.
1700m 국산 5등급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11번 지금 여기에 출발이 크게 뒤처졌습니다. 이때 외곽에서는 9번 옥천 최강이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단독 선도 노려 나오는 9번 옥천 최강과 이혁기수, 뒷선의 2위권 다툼 치열한 가운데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안쪽에 1번 러너 몬스터와 2번 스트롱참, 3번 펀크레이지와 외곽의 10번 금성환이까지 9번 옥천 최강을 필두로 바깥쪽 좁혀 나오는 2번 스트롱참과 안쪽에 1번 러너 몬스터, 3번 펀크레이지가 4위권, 5위로는 10번 금성환이가 안쪽 자리를 잡습니다. 6위로는 7번 희망 워리어, 7, 8위권에는 4번 퍼펙트 건맨과 바깥쪽 넘어서는 8번 킹심바, 외곽에는 6번 리얼팩이 등장해 있습니다. 단독 선두 지켜나가는 9번 옥천 최강입니다. 1마신차까지 여유가 있는 9번 옥천 최강과 이혁 기수, 바깥쪽 2번 스트롱참과 장추열 기수가 2위로, 안쪽에 1번 러너 몬스터와 이홍호 기수가 안쪽 자리 3위로, 바깥쪽 3번 펀크레이지와 김하현 기수가 4위로, 안쪽에 10번 금성환이와 한가운데 7번 희망 워리어가 그 뒷선을 형성하는 가운데 바깥쪽 8번 킹심바와 안쪽에는 12번 새벽밴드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9번 옥천 최강이 아직까지 1과 2분의 1마 신차 달아나 있고 바깥쪽 2번 스트롱참이 1마 신차까지 좁혀냅니다. 안쪽 1번 러너 몬스터와 바깥쪽에는 3번 펀크레이지, 외곽에 8번 킹심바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9번 옥천 최강과의 격차를 좁히면서 2번 스트롱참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9번, 2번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9번 옥천 최강이 아직까지 1과 2분의 1마 신차, 2마 신차까지 달아나는 9번 옥천 최강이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1번 러너 몬스터가 안쪽에서 2위권 도약해 있고 바깥쪽 말들 추입하고 있습니다. 8번 킹심바와 6번 리얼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9번 옥천 최강을 위협하는 바깥쪽 두 마리 말들 6번 리얼팩과 8번 킹심바 두 마리가 뒤쫓습니다. 9번 옥천 최강 단독 선두에 그 뒤 6번, 8번.
9번 옥천 최강이 초반부터 끝까지 최강의 면모를 자랑하면서 이혁 기수와 함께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줍니다.